아, 고등학교 일 학년 이번에는 이제 지칭 추론이네요. 지칭 추론 같은 경우는 지금 이 문장 자체가 어, 어떤 한 소설에서 발췌된 거라고 생각하면 되거든. 그러면 이제 두 명의 사람이 나올 거거든. 그거 보고 두 명의 사람들의 행동을 보는 거야. 분명히 두 사람이 입장이 다르니까 행동도 달라질 거라는 걸 기억하면서 보면 될 것 같아. 자, 한번 해석해 볼게요. We, 우리는 have 가지고 있는데요. 뭐를 가지고 있냐면요. tendency를 가지고 있습니다. tendency가요. 명사로다가 이제 경향이란 뜻이죠. 뭐뭐 하려는 경향이니까 그 뒤에서는 요구하려는 경향에서 to부정사에서의 그 형용사적 용법으로 보면 될 거야. 그래서 interpret 어, 이제 이벤트는요, 사건들이라고 해석하자. 행사가 아니라 사건들을 선택적으로 해석하려는 경향을 가지고 있습니다. 어, 잠깐만. 그 지칭 추론이 아니네. 글이 의미하는 바니까는 함축적 의미 추론이네요. 아, 사건들을 선택적으로 그 해석하는 경향이 있다는 얘기야. 자, 어떤 경향이 있는지 한번 볼까요? 만약에 예를 들어서 우리가 원한다면, 자, thing이 나오게 되면은 이 thing을 우리가 해, things를 해석할 때 보통 것들이라고 해석하지 말고 상황들이라고 보자. 상황들. 우리는 원하는데 그 상황들이 될 거라고 생각한다면, 그래서요, 지금 오형식의 구조예요. to부정사가 나왔죠. 이런 것들은 오형식 구조에서 이제 목적보로 동사가 나올 때 이제 to부정사 쓰는 거 기억해 보자고. 그래서 만약에 우리가 그 상황들이 되기를 원한다면 이러한 방식이나 또는 저러한 방식으로 됐죠? 위부터 가로 열고요. select까지 아니다. 뭐 전체적으로 가로가 이제 열릴 텐데 이러한 방식 저러한 방식으로다가 어, 되기를 원한다면 우리는 can most certainly, 우리는 할 수 있는데 뭘 할 수 있냐면요. 확실히 분명히 틀림없이 이렇게 갈 거야. 확실히 분명히 틀림없이 선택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요, stack할 수 있고요. 자, stack하면요, 얘가 이제 또 동사인데 두, 두 번째 동사죠. arrange는 이제 세 번째, 배열하다, 배치하다라는 표현인데, 자, evidence는 증거죠. 그럼 여기까지 한 번에 해석해 보면, 우리는 가장 확실하게 선택을 하고, stack하면요, 이게 쌓다라는 표현이야. 쌓다. 뭐 이게 명사로 쓰이면요, 이제 뭐 더미라는 표현이거든. 그래서 더미를 쌓다 이렇게 외우면 돼. 우리는 쌓을 거고요. 그리고요, arrange, 배열을 할 겁니다. 그 증거를 배열할 겁니다. In a way, 그 방식에서, 방식으로 할 건데, 어떤 방식이냐면, that은요, 지금 앞에 있는 way를 꾸며주는 관계대명사가 되겠죠? 뭐 주어 역할을 해주고 있으니까는 주격 관계대명사로 보자. 그래서 support는 지지해주는데, 이러한 viewpoint는 관점입니다. 볼 관자에 점점자를 써서 뭐, 어, 이렇게 Such 이러한 관점을 지지해주는 방식으로다가 증거들을 배열하고 증거들을 쌓아내고 증거들을 선택, 분명히 선택할 거란 얘기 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러니까 지금 사실 if의 의미는요, 위에서 얘기했던 우리가 선택적으로 해석한다는 얘기는 <clears throat> 선택적으로 해석한다는 얘기는 결국 우리가 그 증거들을 선택하고 stack 쌓고 그리고 그 증거들을 배열한다는 얘기를 똑같은 얘기를 하고 있는 거야. 그러니까 부연 설명 정도로 보면 되는 거예요. 자, 그 다음 거 보자. 그 선택적인 그 perception, 관점은 우리가 이제 관점이나 뭐 지각이라고 하는데 여기 보니까 이게 지각 또는 관점은 인식은 이렇게 하자. 우리가 선택적인 인식은 is based on에 또 밑줄 그어볼게요. is based on 하게 되면은 뭐뭐의 기초를 두고 있다는 표현인데 항상 이렇게 수동태 형태로 쓰는 거야. 그래서 우리는 어, 선택적인 그 인식은 기초를 두고 있는데, 자, 이 지문은요, 이제 형광펜 밑줄 그어놓고, 자, 여기서 이제 주의해야 될 거, 이때 what을요, 우리는 무엇이라고 해석하지 말고 것이라는 선행사를 포함한 관계대명사 that으로, 그러니까 what으로 가고요. seems to는요, 뭐뭐인 것처럼 보이다라는 표현인데, 보통 seems to가 여기 이렇게 걸려 있는 거야. 얘는요, 그냥 삽입이 된 거야. 우리에게가 제 삽입이 된 거니까는 얘는요, 뒤로 빼도 상관없어. stand out 하게 되면은 얘가 단어가 무슨 뜻이냐면은 stand out인 어, 두드러지다는 표현이야. 아웃은 바깥쪽이라는 표현인데 스탠드는 서 있다지. 그래서 이렇게 서 있는데 바깥쪽에 혼자 이렇게 서 있어. 그러면 뭐야? 눈에 띄는 이라는 표현이라고. 그래서 두드러지다라는 의미가 생긴 거야. 그래서 어, 선택적인 인식은 what은 것이라 그랬어. 우리에게 이렇게 가자. 우리에게 두드러지는 것처럼 보이는 것에 기초를 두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에게 두드러지는 것처럼의 기초를 두고 있다는 얘기는, 잠깐 저거 좀 끌게요. 자, 우리에게 두드러진다라는 의미는 눈에 띈다는 얘기지. 눈에 띄는 것에 기초를 두고서 우리의 인, 선택적인 인식이 있다는 얘기야. 하지만, 자, 하지만 볼게요. 하지만, 이런 건 네모 쳐보자. 하지만, what seems to us to be standing out. 여기까지 가로 열고 가로 닫고. 아까 얘기했던 이 부분은 이제 설명해 주기 위해서 지금 주어 자리로 배치가 된 거지. 아까는 이제 전치사의 목적어였다면 이번에는 주어로 쓰인 거고, 어, may well이 나왔네. 그러면 may well이 이거는요, 묶어주세요. 그, very가 들어가서 안 되려나? 그러면 한번 가볼게. what은 것이지. 그러니까는 우리에게 standing out, 두드러져 보이는 그 것은 아마도 매우 잘 관련이 되어 있을 겁니다. 이렇게 가는 거다. 그 very well은요, 그냥 부사예요. 매우 잘 어, 관련이 되어 있을 건데 우리의 목표에 관련이 되어 있을 거고 우리의 관심에, 흥미나 관심에 또는 우리의 기대에 아니면 과거의 경험에 또는 현재의 그 수요 요구에 그 상황에 대한 요구에 관련이 있을 겁니다. 그러니까는 우리에게 눈에 띄는 것은 그냥 눈에 띄는 게 아니라 아마도 매우, 아마도 매우 관련이 되어 있을 건데, 여기죠. 관련이 되어 있을 건데 어디에 관련이 있냐면 우리의 목표나 관심이나 기대나 그리고 과거의 경험 그리고 현재의 그 영향, 그 요구에 관련이 있을 거라는 얘기야. 그냥 눈에 띄는 게 아니야. 즉, with a hammer in hand. 자, 여기에서 이제 이게 이제 좀 핵심적인 내용이 될 건데, with a hammer in hand가 결국 여기 해머의 의미로 쓰- 쓰였으니까는 비슷한 의미로 쓰였을 건데, 자, 뭐를 가지고? 해머를 가지고 어디에다가? 손에다가 손에다가 망치를 가지고 모든 것은 looks like 뭐뭐처럼 보이는 거야? 네일처럼 보인다. 자, 네일이 뭐야? 손톱이란 뜻이지. 아니, 못이지, 못. 못. 자, 다시. 우리에게 두드러져 보이는 것들은 결국 우리의 목표나 관심사나 기대나 과거의 경험 또는 현재의 요구와 관련이 있을지도 모르고, 즉, 망치의 손을 가지고 있다면, 손을 들고 있다면 모든 것은 못처럼 보인다는 얘기는 내가 이렇게 망치를 들고 있으면은 모든 것이 튀어나온 게 보일 거란 얘기야. 그 못이 보일 거란 얘기야. 그러니까 때리고 싶겠지. 그치? 그러니까는 여기 손을 가지고 있다면은 우리의 관점이 되는 거고, 모든 것이 못처럼 보인다는 얘기는 우리가 이거에 대한 선택적인 지각을 했다는 얘기야. 그게 그래서 selective perception이 되는 거지. 계속할게. 이러한 인용문은, 자, quote 하면요, 인용문이란 뜻이야. 하이라이트는 강조하다는 동사입니다. 이러한 인용문은, 위에서 얘기했던 요 인용문은 하이라이트 강조하는데 그 현상을 강조합니다. phenomenon이 현상이죠. phenomenon이 현상이란 뜻이야. 외워둡시다. 어떤 현상이냐면 선택적인 그 인식에 대한 현상입니다. 그러니까는 선택적인 인식에 대한 현상을 이렇게 표현한 거란 얘기야. 만약에 you want to use hammer, 네가 해머를 사용하고 싶다면, 아까 선생님이 얘기했어. 너의 관점에 따라서 선택적인 인식을 사용한다 그랬지. 그러면 그 세상은 어떤 세상? 너 주위에 있는 세상은 아마도 시작할 건데 to look 보이기 시작할 거야. as though는요, as if랑 똑같은 거야. 마치 뭐뭐처럼. It is full of nail. 모든 뭐처럼? 못으로 가득 것처럼. 됐지? 네가 가지고 있는 선택적인 인식에 대한 영향이니까 결국 일 번 밑에서 얘기한 건 네가 만약에 센 두드러지기를 튀고 싶지 않다면이야. 자, unwilling은요, 꺼리는 이라는 표현입니다. 꺼리는. 그래서 네가 꺼리고 있는데 뭐 하기를 꺼리는 거야? standing out. 그 두드러지는 걸 꺼린다. 이렇게 해석할 수 있겠지. 튀고 싶지 않아? 뭐 그런 얘기는 아니었어. 물론 지금 선생님이 be willing to가 기꺼이 뭐뭐 하다라는 표현이거든요. 기꺼이 뭐뭐 하다, 기쁜 마음으로 뭐뭐 하다라는 조동사 대용으로 쓰는 표현인데 unwilling이 이렇게 들어가서 꺼리는이라고 해석해서 뭐뭐 하고 싶지 않다 하다라는 표현이야. 뭐뭐 싶 아, 뭐, 뭐, 그러니까 뭐뭐 하고 싶지 않다라는 의미가 생기는 거거든. 근데 선생님이 여기서 끊어준 거는 그냥 해석하기 편하게 끊어준 건 오해하지 말고요. 자, 또 할게요. make 만드는데요. 우리의 노력을요. 어떻게 의미 없게 만들어요? 자, 그러니까는 우리가 원하는 게 우리가 우리의 노력을 의미 없게 만든다. 이거는 고등학교 일 학년 소재에서 쓸만한 내용이 아니야. 또, 또 나- 내용적으로 바- 보이지도 않고요. Intend 의도하다야. To do something 뭔가가 뭐, 뭔, 하, 뭐, 뭐 하는 것을 의도하는 건데 무언가를 in certain way 어떠한 방식, 특정한 방식으로 뭔가를 한다라는 얘기는, 의도했다라는 얘기는 결국 너의 관점이 지금 개입되는 상황이 나왔지. 그러니까 답은 삼 번일 가능성이 크겠네요. 사 번 hope 희망하는데 다른 사람들이 어 아니다. 다른 사람들이 have 가지기를 희망해요. viewpoint 관점을요. similar to ours 우리의 관점이 되겠지. 우리의 것과 similar to 뭐뭐랑 비슷한 관점을 가지기를 원한다? 이 얘기 아니죠. 어, 그럼 내가 가지고 있는 생각이 다른 사람과 가, 가, 다른 사람의 관점하고 비슷하면은 기분이 좋을 수도 있지만 내용상으로는 안 맞아요. Have a way of thinking 생각의 방식을 가진다야. That 그 생각은 어떤 생각이냐면 어, 다른 사람들에서 받아들여지는 생각의 방식을 가지는 것. 그렇게 하고 싶다면 아니죠. 지금 여기서의 내용은 뭐냐면 두드러져 보이는 것에 대한, 두드러져 보였다? 그러면 이거지. 그러니까 한번 노트를 한번 보면 두드러져 보이는 것, 영어로 얘기하면 what 뭐라고 했었지? seems to였나? 그냥 바로 seems to stand out. 두드러져 보이는 것 이거야. 두드러져 보이는 것이란 얘기는 왜 두드러졌어? 선택적 지각인 거지. 그래서 두드러져 보인다라는 이거는 뭐냐면요. 네일이에요. 왜? 네가 뭐를 선택했으니까는 네 손에 뭐가 있으니까는 너의 어떤 기반을 둔 거야. 뭐 뭐에 기반을 뒀냐면요. 망치지. 해머가 되겠죠. 네가 해머 가지고 있으니까 모든 게 내, 네일처럼 보이듯이 네가 어떠한 생각을 가지고 있으면, 쉽게 얘기해서 내가 A라는 애를 좋아해. 그러면은 A라는 애를 좋아했으니까는 걔, 걔가 두드러져 보였잖아. 그지? 그러면 걔에 관한 모든 것들이 관심이 되는 거고 너의 요구가 되는 거라고. 알겠죠? 그런 얘기입니다. 이게 뭐 크게 선생님이 지금 봤었을 때는 크게 어렵지는 않은데, 어, 일단은 뭐 요 정도로만 봐도 될 것 같아요. 됐지? 어.
그리고 어, 이 부분을 그 빈칸 추론 문제로 내도 되겠거든요. As if, as though는 마치 뭐뭐처럼인데 일단 다 그러면 네가 이 전체적인 내용을 봤을 때 네가 해머를 사용하고 싶어. 너의 관점이 해머야. 그러면 너는 뭐 할 거야? 그치? 이런 모든 것들을 선택적으로다가 네일로 못으로 보겠지. 이해됐지? 이렇게 해서 빈칸 추론 문제로 나올 수 있을 것 같고요. 음, 자, 일단은 뭐 우리 문법 다시 할 때 전체적인 문장을 다시 한번 훑어보는 걸로 합시다. 자, 이십이 번 글의 요지에 대한 내용이네. 한번 가죠. 어, rather than 하게 되면요. 뭐뭐라기보다는 이런 표현이야. 뭐뭐라기보다는 뭐 앞에다가 뭐 오히려라는 말을 또 집어넣기도 하죠. 그래서 오히려 받아들이기보다는 그래서 이제 ing 형태로 나왔네요. 뭐 아니 시도하기보다는 attempt가 이제 시도하다라는 표현이야. 이게 attempt가요. 시도하다. 그리고 to punish는 벌 주다야. 그러니까는 학생들에게 벌을 주는 것을 시도하기보다는 뭐를 가진 학생들? 낮은 성적을 가지고 또는 낮은 점수를 가진 낮은 점수를 가진 학생들을 벌 주기보다는 in the hope 하게 되면은 뭐 바래서 이 정도로 보면 되겠거든요. 뭐뭐 하는 바람에서 뭐뭐 하는 바람에서 그러니까는 희망에서 그들이 더 잘해주길 희망해서 성적이 낮거나 또는 점수가 낮은 아이들을 벌 주고 시도하기보다는, 됐죠? 어떤 희망이냐? 여기에 지금 이제 된 거야. 뭐 이걸 아예 왜 이래 왜 이래 왜 이래 습관인 거야. 이만큼 hope 다음에 지금 that이 생략이 돼 있는 거야. that 이하를 희망해서라기보다는 어떤 희망이냐면 이것은 will encourage 격려할 겁니다. 그들이 to give 하도록 해서요. 뭐 encourage가 오형식 동사라 그랬죠. 오형식 동사니까는 목적어 나오고 목적어의 동작이 to부정사 형태로 나온 거야. 그들에게 주는데 더 많은 노력을 주도록 in the future 미래에 미래에 더 많은 노력을 하도록 하도 그 격려하기 할 할 수 있는 이러한 희망에서 성적 가지고 그리고 낮은 점수를 가지고 학생들을 벌주기보다는 선생님들은 더 잘할 수 있어요. 동기부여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여기에서 뭐냐면 아이들을 격려하는데 이번엔 때려서 격려하기보다는 좀 벌주기보다는 더 잘 격려해 줄 수 있고 더 잘 동기부여해 줄 수 있대. 그러니까는 그래서 좋은 해결책이 지금 나온 거야. 뭐뭐라기보다는 다음에. 그치? 그러니까 선생님들은 더 잘 동기부여할 수 있는데 학생들에게 동기를 더 잘 부여할 수가 있어요. 뭐 함으로써? by 동그라미, ing 동그라미 요거 함으로써.
그리고 나서 요구함으로써. 그러니까 할 수 있는 게 지금 by의 첫 번째 거 그리고 requiring이 이제 두 번째 게 되겠지. 그래서 고려하는 거야. 간주하는 거야. 그들의 작품을 뭐뭐로서 간주하는 거야. incomplete. 아, 불완전한 것으로서 고려함으로써. 그리고 나서 요구함으로써 추가적인 노력을. 그치? 그러니까는 걔네들이 숙제해갖고 온 작품들을 또는 공부들을 불완전한 것으로 여긴 다음에 그 다음에 추가적인 노력을 요구함으로써 학생들에게 동기를 부여할 수 있는 거야. 벌 줘서 끝내는 게 아니라 더 잘할 수 있도록 해주는 거야. 왜? 불완전하니까. 선생님들은 어디에 있는 선생님들이야? Beechwood Middle School in 비치우드에 있는 오하이오에 있는 그 선생님들은 레코드 기록했습니다. 학생들의 성적을 기록했는데 A로 B로 C로 하거나 아니면 I로 했습니다. 그 I의 의미는 뭐냐면 incomplete야. 핵심 키워드인 거지. 음, 음. incomplete야. 불완전하잖아. 그럼 잘한 거야, 못한 거야? 못한 거지. 그렇게 여긴 다음에 그럼 이제 뭐 하겠어? 그 선생님이 추가적인 노력을 요구하겠지. 그게 나올 거예요. A, B, C나 I로 했는데 그 학생들은 어떤 학생들이야? who부터 가로 열자. 음, 여기까지 가로 닫을까? I grade, 그러니까는 incomplete라는 성적을 receive 받은 그 학생들은 are required 요구를 받았는데 뭐뭐 하도록 해서요. 지금 여기에서는 require가 원래 오형식 동사였었는데 여기 있던 목적어가 지금 주어 자리로 간 거야. 수동태로 바뀌면서 이런 구조가 된 거거든요. 그래서 요구 받았습니다. 이렇게 가자고요. 뭐뭐 하도록 요구한 게 아니다. 추가적인 일을 하도록 했습니다. 여기서는 일이라고 하지 말고요. 노력이라고 해석할게요. 추가적인 노력을 하도록 그 요구를 받았습니다. In order to 뭐뭐 하기 위해서 bring 가져오기 위해서 그들의 성적을 어떻게 가져와? 올라가게. To an acceptable. up to는요 뭐뭐까지야. 어디까지 올라가도록? An acceptable 받아들일 수 있는 레벨 수준까지. 자, 그럼 받아들일 수 있는 수준은요? A, B, C지. 이거 아니면 뭐였으니까 I였으니까. 그럼 I 받은 친구들은 추가적인 노력을 해서 요 수준까지 올리도록 한 거야. 이러한 정책은 뭐뭐의 기초를 두고 있다. be based on 수동태 또 나왔죠. 믿음의 기초를 두고 있는데 that 그 믿음은 이렇게 belief라는 믿음이라는 추상명사 뒤에 that이 나와서 동격의 that이 됐지. Students 그 학생들은요 수행했습니다. At failure level. 어, 그러니까는 실패한 수준. 그러니까 실패한 수준으로다가 수행한 학생들이 또는 제출한 학생인데 뭐를 제출했냐 하면요. failing work 실패할 수밖에 없는, 그치? 실패하는 성적을 낸 그 아이들은 In large part는요, 뭐 어느 정도는 부분적으로니라고 되어 있거든. 자, 어. 이 아이들은, 이 아이들인데 왜냐하면 그 선생님이 이것을 뭐 할 거기 때문에 받아들일 거기 때문에. 아, 음, 내가 잘못해서 겠네. 학생들이 수행했는데 그 믿음에서 수행한 거야. 그리고 실패할 수준으로다가 했고, 그리고 제출했는데 실패한 제출을, 실패한 작품을 제출을 했다라는 믿음에 근거하고 있는 거야. 왜냐하면 선생님들이 이것을 받아줬으니까. 괄호를 여기에서 닫자. 선생님들이 그러한 실패한 수준, 수준의 퍼포먼들을, 그리고 실패한 작품들을 선생님들이 뭐 했기 때문에, 받아줬기 때문에, 그래서 이러한 일이 벌어졌다라는 그 믿음의 기초를 두고 있습니다. 그러니까는 여기서는 문제점에 뭐가 나온 거야? 원인까지도 나왔으니까 이 밑에는 이제 뭐가 될 거야? 해결책이지. 아이들이 왜 실패할 수 있는 수, 그 숙제를 왜 준 거야? 선생님이 받아줬으니까. 그 얘기라고 지금. 비치도 선생님들은요, 합리화 시켰습니다. 끊어주세요. 이유를 댔어요. 만약에 그들이 더 이상 받아주지 않는다면, 그치? 받아줬으니까 문제가 생겼으니까 이제 안 받아주면 substandard work인데 standard가 표준이라는 표현인데 이 표준은 sub는요, 아래쪽이라는 표현이야. subway처럼 지하철처럼 아래쪽이라는 표현이라서 표준 이하의 작품이나 숙제를 노력을 받아들여주지 않으면 학생들은 will not submit, 이것을 이제 더 제출하지 않을 겁니다. 선생님, 선생님이 안 받아주면 제출하지 않을 거야. 그리고 적절한 노력을 가지고, 아, 저 노력이래. 이 support는요, 지금은요, 도움이라고 해석하자. 적절한 도움을 가지고 they, 그들은 믿어요. 학생들이 will continue, 계속해서 노력할 거야. work를요, 지금 자유자재로 해석할 수 있어야 돼. 어떤 때는 노력이라고 생각하고 어떤 때는 성적이라고 하고 어떤 때는 뭐 결과물로 봐도 되거든요. Until their performance, 그들의 퍼포먼스가 성적이 받아들여질 때까지 열심히 노력할 거라고 믿습니다. 그러니까 받아주고 나서 벌 주지 말고 아예 받지를 말아줘. 그래야지 동기부여에 도움이 된다. 그 얘기를 하고 있으니까요. 답은요, 한글로 나왔네요. 오 번이 되겠죠. 됐지? 자, 지금 단어들이 어렵진 않아. 꼭 외우세요. No longer가요, 더 이상 뭐뭐 않다는 표현이야. 다. 주제 고르고 요지 고르는 문장 치고는 조금은 어려운 수준의 문제가 나온 것 같아요. 우리가 친구들이 보기에는. 그래도 다 맞출 수 있었을 겁니다. 됐지? 자, 여기서 이제 해석은 좀 요 정도로만 좀 끝내는데, 일단은 여기서의 주제문은 뭐였었냐면 받아주지 말자였었어. 알겠어요? 이해됐어? 그러니까 개선의 기회를 주란 얘기야. 개선 기회.
이 개선의 기회는 그냥 받는 게 아니라 노력을 통해서 추가적인 노력이나 추가적인 도움으로다가 개선의 기회를 주자는 얘기야. 벌 주는 거 대신에. 알겠죠? 그게 바로 뭐다? 동기부여가 더 잘 될 거다라고 지금 어디서 얘기하고 있어요? 여기에서 얘기했었죠. 그래서 이 문장이 뭐 주제문 정도로 봐도 될 것 같습니다. 자, 일단은 여기까지 끝내놓을게요.